지금 시간은 6시 52분. 마감을 하고 있어요.
미호님. <laughs>
청소하고 계세요?
안 돼, 찍지 마세요.
왜요?
이런 모습 보여줄 수 없어요.
<laughs> 보여줘요.
안 돼요. 이런 초췌한.
이런 내추럴함. 오케이, 나 갈게요.
네.
분리수거, 분리수거, 분리수거.
아, 이러면 더 찍고 싶잖아. 저기요. <laughs>
제 과제예요. 부장님 도와주세요.
구세주다, 구세주. 구세주 왔다. <laughs> 춥죠?
춥죠? 빨리 합시다.
패딩 입고 와요.
괜찮아요. 얼마 안 남았어요.
괜찮아요?
네.
오케이.
주님, 제가 할게요! 제가 할게요!
<laughs> 저는 절대 시키지 않았습니다.
저 안 놀래요.
밖에 야경이 예쁘네요. 와.
그냥, 뭐 그렇다 이거예요.
끝. 뭐가 그렇다 이거예요?
뭐 그렇다 이거예요.
빨래를 다 널었다 이거예요.
다 널고 장갑 담소도 나눴다 이거예요. 우리 퇴근할 거란 말이야.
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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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하자, 퇴근. 귀여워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한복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해야지.
아니야, 사랑해.
언니 좀 어떻게 했어?
우리 집 가자.
귀찮아 죽겠어.
저기 주인님이 뒤에 계신데 <laughs> 주인님 뭐라고 해주세요. <laughs> 안녕, 허니 안녕.
진짜.
어디다 놔야 되지? 김숙이?
왜 그거 봐요? 뭐요? 이상한 거 봐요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예! 예! 내 자리야? 와, 뭐야?
내 해장. 너 왜 늦게 왔어?
아, 나 사랑해.
죽어.
여기 봐줘.
죽고 싶어?
사랑해.